안녕하세요. 오늘은 차량 에어컨 필터 미세먼지 측정을 하려고 이렇게 차량으로 이동 중입니다. 보통 저희 집 미세먼지 측정 수치는 10 이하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밖으로 나오는 순간 이렇게 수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보통 49 정도는 좋은 수준입니다. 이제 완전히 밖으로 나온 상태고요. 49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햇볕이 밝은 상태로 수치가 잘 보이지 않네요. 자, 그럼 차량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제 차량에 탑승하여 차량 실내 미세먼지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 제 차량은 G4렉스턴 차량입니다. 필터는 저번 영상에처럼 보쉬 활성탄 에어컨 필터로 교체한 상태입니다. 지금은 일주일 정도 지난 상태이고요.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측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히터를 작동시키고 미세먼지 측정기를 송풍구에 대봤습니다. 공조기 설정 모드는 실내 모드입니다. 지금 수치가 점점 떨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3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3에서 1까지 떨어지는 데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좀 더 지켜보겠습니다. 이제 1까지 떨어졌네요.
지금은 미세먼지 측정기를 송풍구가 아닌 액정 모니터 위에 올려놓고 전체적인 수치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은 빠른 이해를 돕기 위해 4배속으로 영상이 돌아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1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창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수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올라가고 있죠. 운행 중에는 수치가 이보다 좀 더 빨리 올라갑니다. 지금 측정하는 것은 히터를 튼 상태에서 공조기 모드를 실외 모드로 변경한 상태입니다. 그럼 실외 모드로 했을 때 미세먼지 측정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치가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측정기를 액정 위에 올려놓고 실내 모드로 다시 변경해 보겠습니다. 이상 차량 실내 미세먼지 측정을 끝내고 밖으로 나가보겠습니다.
밖으로 나온 상태에서는 수치가 30까지 다시 올라가네요. 지금은 수치가 43까지 올라갔습니다.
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
44, 네, 45까지 올라갔네요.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